어, 미코, 여긴 뭐 하는 곳이야?
작가의 팬미팅을 하기 가장 좋은 장소야. 내 조사에 따르면 여기서 그 귀신을 소환해낼 확률이 가장 높아.
진짜? 그치만 너무 으스스한데.
<laughs> 귀신이랑 관련 있는 곳이니까 분위기가 그렇지 뭐. 겁먹지 마. 곧 혼령 소환 가이드의 작가가 누군지 알게 될 텐데 기대되지 않아?
으, 심장이 빨리 뛰는데 이게 기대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어.
<laughs> 자, 들어가자.
아, 이봐, 기다려! 으, 나 무서워. 페이몬이랑 꼭 붙어 있어야 돼. 하, 이상한 그림이네. 미코, 뭔지 알겠어?
음, 고대 이나즈마의 경치를 그린 걸 거야.
잘 그리긴 했는데 좀 으스스하네. 무서워. 아, 그림에 서명이 있어. 어, 무슨 어, 쿠사이? 잘 안 보이네.
자, 안으로 들어가 보자. <laughs>
이번엔 X. 다 같이 덤비시지.
칭령,
꽃이여, 타올라라! 아! 채, 아!
옥천, 선법계가.
주술,
아직 안 끝났어.
칭령, 응?
아, 안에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다니. 어라? 저건 거울? 그리고 이상하게 생긴 의자도 있어. 뭐 하는데 쓰는 건지 모르겠네.
음, 그렇구나. <laughs> 배치를 편하게 해놔서 수고를 덜었네. 좋아. 너희는 주변을 탐색해봐. 이 방을 움직일 장치가 있을 거야. 주술, 율령. 어우, 하.
방금 우리가 본 그림이야. 벽이랑 같이 이쪽으로 돌려졌어. 으이, 왠지 더 으스스하고 무섭네. 대체 뭐 하는 것이야?
자, 이제부터 여우요괴의 비전술법을 알려줄게. 이 그림은 간편 강령 매개체야. 이걸로 복잡한 절차를 생략할 수 있어. 빛바랜 거울은 과거의 풍경을 비추지. 그걸 보고 마음이 동한 영혼이 많이 몰려들 거야. 이제 네가 활약할 차례란다, 꼬마야. 여기 앉아. 강령의식의 본질은 영혼을 산 사람에게 빙의하는 거지. 그 오니족 무사 봤잖아. 인간의 몸을 벗어나 형태를 유지할 수 있는 시간은 아주 제한적이야.
얘 몸에 영혼이 빙의돼도 정말 괜찮은 거야?
<laughs> 많이 걱정되는구나. 좀 질투나는걸. 어, 내 친구도 이렇게 다정했으면 좋겠네. 꼬마야, 무섭니? 괜찮아. 금방 끝나. 그냥 꿈을 꿨다고 생각해. 의자에 앉아서 저 그림을 봐. 그리고 몸과 마음을 릴렉스하고 자연스럽게 있으면 돼. 긴장할 거 없어.
아, 꼭 그림 속에 앉아있는 것 같아. 아, 내가 잘못 봤나? 그, 그 그림이 움직였어!
마음속으로 주문을 외우렴. 그리고 강렬한 의지가 필요해. 어떤 소원을 빌어야 혼령 소환 가이드의 작가를 부를 수 있는지는 잘 알겠지?
아, 소설과 관련된 소원 아닐까?
맞아. 대신 진심으로 빌어야 해. 내가 동기를 부여해줄게. 선생님, 지금 책 매출이 너무 좋은데 제 사장 개요는 언제 주시나요?
아, 그림이 움직여! 이건!
호! 헤헤, 강령의식이 이 몸에게 쓸 줄이야. 이런 이런, 또 소설 써달라는 소원이네. 요즘 소설이 유행인가?
에이, 잡았다, 요놈! 네가 혼령소환 가이드의 작가구나! 책에 강령 주문을 쓰다니 대체 무슨 의도야?
어? 이건... 헤헤, 익숙한 기운이 느껴진다 했더니 날 겨냥한 함정이었구먼. 내 의도? 음, 그야 당연히 주문의 힘으로 요괴의 망원을 이 땅에 불러들여서 이나즈마의 비바람을 불게 하기 위해서지.
뭐? 역시 무시무시한 음모를 꾸미고 있었어.
이렇게 쉽게 이 몸에 들어오게 하다니 순진하구나. 이 몸에서 아주 강한 힘이 느껴지는군. 음, 좋아. 이 힘만 있다면 내 계획을 막을 자는 없다. <laughs>
일어나, 빨리! 이 녀석 뜻대로 되게 할 수 없어!
소용없다. 깨워도 영영 일어나지 않을 테니 이 몸은 이제 내 거다.
야, 일어나! 정신을 빼앗기면 안 돼! 미코, 빨리 어떻게 해봐!
미코!
음.
응? 에?
<laughs> 아, 이런. 아, 우라쿠사이. 역시 너야? 반응이 빠른데?
<laughs> 남일이라고 신이 났구먼. 아까부터 필사적으로 눈치 발짓한 이유가 이런 걸 원한 게 아니었나? 봐라, 날아다니는 작은 녀석이 잔뜩 겁먹었잖니. 이런 가엾기도 하지.
오, 방금 악당 연기를 그렇게 신명나게 하더니 이제 와서 내 탓을 해?
우라쿠사이? 어, 미코, 설마 아는 사이야?
그래, 아주 잘 알지.
<laughs> 정식으로 소개할게. 이분이 바로 혼령소환 가이드의 작가 우라쿠사이야. 아니, 정확히 말하면 우라쿠사이의 기억이지.
기억? 하지만 귀신이잖아.
아, 귀신이든 기억이든 다 지맥에서 온 같은 거야.
얼마 전에 수계 사냥개가 신성한 벚나무를 물어뜯은 일 기억해? 그때 지맥에서 새어나온 인간의 기억을 봤잖아. 인간의 기억이 있으면 요괴의 기억도 있기 마련이지. 요괴는 살아있을 때 법력이 있어서 과거의 환영일지라도 자신의 모습을 드러낼지 말지 컨트롤할 수 있어. 보통 인간의 기억보다 세상에 오래 남지.
그래, 맞아. 이 몸이 신성한 벚나무 근처를 배회할 때 누구라도 좋으니까 대단한 소설을 쓰게 해줘라는 외침을 들었다네. 그래서 내가 그 사람 몸에 들어가서 소설을 대신 써줬어.
아, 그랬구나. 근데 책에 강령술 주문은 왜 쓴 거야?
꼬마야, 이 몸이 허세 부리는 게 아니라 나도 생전엔 잘 나가던 여우요괴였단다. 내 기억은 인간에게 빙의할 수 있지만 다른 작은 요괴들은 그런 능력이 없지. 하지만 주문이 있으면 다들 이승에 좀 더 오래 머무를 수 있고 몸이 근질근질한 녀석도 한바탕 크게 할 수 있단다.
음, 그, 그치만...
얘 말은 너희가 이러면 인간들이 곤란해질 수 있다는 뜻이야.
<laughs> 그야 내가 떠나면 그들의 꿈이 깨지는 게 곤란하겠지. 그래 그래, 열이 좀 날 수도 있고. 하지만 난 인간으로 태어나서 우리처럼 타고난 요력도 없이 자신의 손으로 운명을 바꾸는 거야말로 인간의 존경스러운 점이라고 생각하네. 외부의 힘에만 의지하고 노력을 안 하는 건 좀 혼나도 마땅하지. 오히려 우리가 인간을 위해 좋은 일을 했지. 안 그런가, 미코?
<laughs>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이, 그래. 둘이서 날 완전히 설득해버렸네.
겁먹을 게 뭐 있나. 미코가 맨날 하하호호거리긴 해도 요괴들 중에서 법력이 손에 꼽힌단다.
법력뿐만이 아니지, 우라쿠사이. 네가 쓴 혼령소환 가이드도 내 신작에 밀렸다고.
헤, 그럼 그렇지. 귀찮은 걸 질색하는 네가 이 몸의 화실까지 찾아와서 날 소환하다니 꿍꿍이가 없을 리 없지. 넌 전에 다 같이 모여서 괴담 얘기할 때도 자꾸 내 트집을 잡았잖아. 됐다 됐어. 이 몸이 졌다. 이제 됐지?
아, 몇백 년 만에 그 말을 들으니 속이 다 시원하네.
음, 몇백 년 지나더니 늘 남의 어깨에 엎드려 있던 꼬맹이가 아주 사람 됐구나.
우라쿠사이, 시간이 얼마나 남았지?
얼마 없어. 다들 비슷해. 결국 우린 왔던 곳으로 돌아가야지. 다들 만족했지만 그래도 백귀 여행을 한 번 더 해보고 싶다고 하더군.
<laughs> 우라쿠사이, 그건 걱정 마. 내가 다 준비해뒀으니까. 내 방울소리가 울릴 때가 바로 달이 없는 밤이 강림하는 때야.
<laughs> 좋아, 아주 통쾌하구먼. 미코, 그때까지 버틸 수 있도록 내 힘을 아껴두겠네. 옛날 얘긴 그만하고 이만 가볼게.
응, 우라쿠사이. 잘 가.
미코, 묻고 싶은 게 하나 있어. 그동안 잘 지냈는가?
<laughs> 당연하지. 아주 잘 지내. 하루하루가 즐거워. 특히 요즘은 라이트 노벨뿐만 아니라 오지랖 넓은 이방인 둘이 와서 말이야. 고지식한 애이 녀석도 좀 유도리 있어졌고.
오, 그거 참 잘 됐구먼.
우라쿠사이, 너도 분명 이 시대를 마음에 들어할 거야. 너처럼 이야기도 잘하고 그림도 잘 그리는 녀석은 야외 출판사의 에이스가 될 텐데. 그리고 내가 직접 원고를 독촉하겠지?
<laughs>
어, 사라졌어. 정신이 들어? 기분이 어때?
머리는 괜찮아? 늘 하던 것처럼 따라해봐. 오, 바로바로 나오네. 머리는 괜찮은 것 같아. 처음 빙의된 소감은 어때? <laughs> 그럼 됐어. 일일이 설명 안 해도 되겠네. 아, 우라쿠사이가 패배를 인정해서 속이 아주 시원해. 그러니까 그들이 원하는 일을 제대로 해야겠지? 그래, 일부 지맥의 기억이지만 때가 되면 분명 엄청난 장관일 거야. 이왕 여기까지 왔으니 나를 도와 마지막 의식을 끝내줘.
이봐, 미코. 또 우리한테 심부름이야? 흥! 방금 너희가 나 놀래켰잖아. 난 안 해.
자, 자, 도와주려면 끝까지 도와줘야지. 너희 원고료도 아직 내 손에 있다고? <laughs>
어, 원고료! 망했어. 잘못된 배를 탄 것 같아. 으.